안녕하세요, 쿡씨입니다. 스웨덴의 의학 전문 대학인 카롤린스카 연구소는 무병장수의 비결로 혈당 관리를 꼽았는데요. 여러 가공과 정제 과정을 거친 곡물의 탄수화물은 식후 혈당을 빠르게 높이며 열량은 높고 영양소 흡수율은 상대적으로 떨어져 비만이나 각종 성인병의 주요인으로 지목받고 있어요. 그래서 무병장수를 위해서는 이제부터라도 복합 탄수화물로 대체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돼요. 복합 탄수화물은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로 체내 흡수와 소화가 느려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지 않기 때문인데요. 복합 탄수화물의 종류가 참 다양한데 그중 당은 적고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이 많은 식품으로 farro를 꼽을 수 있어요. 트레이더조에서 1달러 99센트에 판매 중이에요. 홀푸즈에서 같은 용량의 유기농 farro는 3달러 49센트예요. farro는 약 12,000년 전 문명 발생지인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처음 재배된 고대 곡물인데요. 여기서 고대 곡물이란 유전자 변형 및 교배를 시행하지 않고 최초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해 재배되어 정제된 곡물보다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의 영양소가 매우 풍부한 곡물이에요. farro는 주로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역에서 재배되는데 이 지역에서는 살충제나 화학비료 사용을 법령으로 금지하며 윤작을 통해 2년의 휴지기를 거쳐 재배하는 등 까다롭게 관리하고 있어 품질이 우수하다고 해요. 첫 번째 효능으로는 혈당 관리예요. farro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한 곡물로 100g당 저항성 전분 함량은 21.2g으로 이는 백미의 33배, 현미의 약 8배에 달하는 수치예요. 저항성 전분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아 흡수가 느리며 포만감을 증가시켜줘요. 또한 대표적인 저당 곡물로 당 함량은 100g 기준으로 0.87g밖에 되지 않아 저당 곡물로 알려진 카무트의 9분의 1 수준이에요. 낮은 GI 식품으로서 소화를 천천히 도와 혈당 급상승을 예방해주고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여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줘요. 단백질 함량 또한 높은데요. 100g당 14.6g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이는 현미나 백미와 비교할 때 약 2배 정도 많아요. farro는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요. 100g당 6.5g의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백미의 약 3배, 현미의 약 2배에 달해요. 식이섬유는 수분을 흡수하고 팽창하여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에요.
파로에 함유되어 있는 풍부한 항산화 물질 중 카로티노이드는 망막을 보호하는 성분으로 당뇨 합병증의 하나인 망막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페룰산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여 피부 보호에 도움을 주며, 셀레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방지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생긴 모양은 좀 길쭉하면서 현미, 보리 같은 느낌인데 뭔가 오동통해요. 밥 지을 때 쌀에 섞어보세요. 미리 익힌 제품이라 씻은 후 불릴 필요 없이 바로 넣는데요. 파로와 백미의 비율은 처음 드신다면 3대7 정도로 하면 먹기에 좋고요. 저는 4대6 비율로 했어요. 기호에 따라 파로를 넣는 비율을 조절해 보세요. 파로의 식감은 현미보다 더 쫀득하면서 톡톡 씹히는데 구수하면서 맛있어요. 거친 느낌이 없기 때문에 잡곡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밥을 지어 먹는 데는 무리가 없을 듯 해요. 파로는 다른 곡물에 비해 영양 흡수율이 잘 되는 특징이 있어요. 이유는 피트산 함량이 적기 때문인데요. 피트산은 곡물 속에 함유된 성분으로 각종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여 영양 결핍을 유발하는데, 파로는 피트산이 적어 미네랄 흡수에 아주 유리해요. 건강에 좋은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도 잘 어울려요. 이 파로는 부분적으로 살짝 익힌 제품이라 끓는 물에 넣고 10분 정도만 삶아주면 돼요. 파로에 물기가 빠지는 동안 채소를 준비하고 드레싱을 만들 건데요. 보울에 삶은 파로를 담고 각종 채소를 넣는데요. 파로는 단백질이 풍부한 병아리콩과 아주 잘 어울려요. 꼭 같이 담아보세요. 간은 소금 대신 페타치즈를 넣어주면 한결 풍미도 살고 간도 자극적이지 않아 건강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몸에 좋은 재료는 다 들어간 파로 샐러드예요. 정말 신기한 건요, 5숟갈만 먹어도 진짜 배불러요.
자기 전에 이렇게 만들어서 반은 다음날 아침으로 먹고 나머지 반은 병에 담아 사무실에서 점심으로 먹고요. farro는 당뇨 증세가 있으시거나 다이어터들에게 쌀의 대체 곡물로 활용하기 참 좋아요. 또한 과일과 요거트를 섞어 그래놀라나 뮤즐리 대용으로도 즐겨보세요. farro는 밀폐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해요. 장기간 보관할 경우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 냉장 보관이 좋아요. farro에는 글루텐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글루텐에 민감한 분들은 섭취에 주의하셔야 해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복부 팽만감, 소화불량 등이 있을 수 있으니 적정량을 챙겨 드시는 것이 바람직해요. 홀푸즈 마켓의 냉장 코너에 보면 히카마가 있어요. 가격은 파운드당 1달러 99센트예요. 슈퍼푸드계의 샛별처럼 떠오르는 건강식품으로 영양가가 아주 풍부한 히카마는 멕시코 숨으로 알려진 뿌리채소예요. 겉으로 보기엔 얼핏 감자랑 비슷하죠? 히카마의 효능을 보면요. 히카마는 혈당 지수가 낮은 편이며 천연 인슐린이라 불리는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작용뿐 아니라 췌장의 기능 개선을 도와 당뇨 예방 및 관리에 효과적이에요. 다음은 혈관질환 예방인데요. 다량의 이눌린 성분으로 하여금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풍부한 칼륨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어 이로 인해 심혈관질환 예방 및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히카마의 칼로리는 100g 기준 38칼로리로 낮을 뿐 아니라 풍부한 수분과 식이섬유로 인해 포만감이 쉽게 생성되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에요. 이 밖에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요. 골밀도를 향상시켜 골다공증 등의 뼈질환을 예방하고 피부 미용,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탁월하다고 해요. 히카마를 잘 씻은 후 윗부분과 아랫부분에 볼록하게 나온 부분을 먼저 자르고요. 평평해진 면을 바닥에 놓고 히카마 모양에 따라 껍질을 제거하면 돼요. 껍질이 보기보다 잘 벗겨져요. 여기서 주의사항은 히카마 껍질에는 로테논이라는 천연 살충제 성분이 있는데 이는 독성 물질로 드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드시기 전에 껍질을 완전히 제거해주세요.
보다 간편하게 즐기고 싶다면 냉장 코너에 잘라놓은 히카마도 있어요. 바로 옆에는 같은 가격으로 얇게 슬라이스된 랩 버전도 있고요. 트레이더조에도 껍질이 제거된 히카마 두 종류를 판매하고 있어요. 히카마를 즐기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는요, 요렇게 막대 모양으로 잘라 생으로 간식처럼 먹는데요. 맛은 배가 생각날 만큼 즙이 많고 은은하게 퍼지는 달콤한 맛이 있고요. 식감은 아주 아삭아삭해요. 콜라비보다 훨씬 부드러워 치아가 약하신 분도 씹기에 편안한 식감이에요. 히카마 랩 버전은 밀가루로 만든 또띠아를 대체할 수 있을 만큼 아주 얇게 슬라이스 되어 있어요. 평소에 타코나 브리또를 드시는 걸 좋아한다면 히카마 또띠아로 대체해서 부담 없이 즐겨보세요. 배와 무 사이 그 어딘가의 맛이랄까요? 채 썰어서 무생채 하듯이 무쳐 먹으면 아주 꿀맛이에요. 히카마채에 고춧가루를 넣고 조물조물 고춧가루 색을 입혀주고요. 다진 마늘, 액젓, 식초, 설탕 넣고 파, 통깨 뿌리고요. 참기름 한 바퀴 휙 둘러주면 아삭하고 상큼한 히카마 생채 완성이에요. farro 밥에 히카마 생채 넣고 고추장 한 스푼 넣어보세요. 먹어서 사라지는 게 아쉬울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히카마는 글루텐이 없고 지방과 나트륨이 적어 식이 제한이 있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식재료예요. 적당하게 잘라서 깍두기나 물김치로 만들어 먹어도 맛있어요. 감자 볶음처럼 볶아서도 먹고요.
다진 마늘과 진간장 2스푼을 넣고 볶아주고요. 히카마는 천연 단맛이 있지만 윤기를 내기 위해 꿀을 소량만 넣었어요. 입맛에 따라 고춧가루를 넣거나 꽈리고추를 썰어 넣어줘도 맛있어요. 요리하고 남은 자투리는 과일과 같이 블렌더에 갈아서 스무디로 마시면 속도 든든하면서 갈증 해소에도 그만이에요. 히카마의 일일 권장량은 300g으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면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모든 식품은 개인의 증상과 체질을 고려하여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